안녕하십니까. 스마트폰 시간입니다. 갤러리 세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진 촬영 후 갤러리에 저장된 사진을 분류시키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 갤러리에 저장이 되는데 사진들은 일상생활이나 기념일 등 시간이 지나면 사진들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 그 사진을 앨범을 만들어 분류시키는 방법을 오늘 같이 해보겠습니다. 앨범은 자동으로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사용자가 직접 만들어 사진을 분류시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갤러리 터치하여 들어가 보겠습니다. 갤러리 들어왔습니다. 갤러리에는 사진, 앨범, 스토리가 있는데요. 사진을 선택하면 여러분 사진은 날짜별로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최신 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고요. 앨범이 있습니다. 앨범은 자, 카메라로 촬영한 거 카메라라는 앨범 안에 속해 있고요. 스크린샷은 여러분 캡처한 앨범 사진입니다. 스크린샷은 캡처 앨범에 들어가 있고요. 다운로드는 자, 다운로드한 앨범, 다운로드한 이미지만 다운로드 앨범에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자, 밴드라는 앨범이 있는데요. 이 밴드라는 앨범은 밴드에서 내려받은, 즉 밴드에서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만 저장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다음 카페라고 있습니다. 다음 카페라는 앨범은 다음 카페에서 추출된 사진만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앨범들은 여러분 카메라나 콜라지 메이커나 어썸데이나 이런 것들은 자동으로 생성된 앨범들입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직접 만든 앨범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만든 앨범 보안카드, 또는 뭐 통장만 보관해 놓은 카드, 또 가족여행이라는 앨범을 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국화의 이미지만 모아놓은 앨범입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같이 촬영한 사진만 모아놓은 앨범입니다. 그리고 사진, 제가 따로 보관하고 싶은 사진만 이곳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육남매 제주도 여행이라는 앨범도 보이고요. 콜라주로 만든 사진만 보관이 되어 있는 앨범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좀 더 내려보면은 자, 이력서만 모아놓은 앨범입니다. 자, 앨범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콜라주라는 앨범입니다. 터치해서 보겠습니다. 사진을 이렇게 여러 장을 한 장의 사진으로, 여러 장을 한 장의 사진으로 모아놓은 걸 콜라주라고 부릅니다. 자, 이건 6장의 사진을 한 장의 사진으로 모아놓은 겁니다. 넘겨보겠습니다. 4장의 사진을 한 장의 사진으로 모았습니다. 자, 이건 하나, 둘, 셋, 세 장의 사진을 한 장의 사진으로, 이것도 세 장의 사진을 한 장의 사진으로 모아놓았고, 이건 네 장의 사진을 한 장의 사진으로 모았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을 한 장의 사진으로 모으는 작업을 콜라주라고 부릅니다. 콜라주는 이렇게 콜라주 앨범으로 자동으로 저장이 되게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도 콜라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주 만들려면 앨범이 아닌 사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콜라주를 만들려면 사진 메뉴로 이동해야 됩니다. 사진 선택하겠습니다. 사진 메뉴에서 우측에 보시면 우측에 더보기 점이 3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세히 살펴보시면 여러분 폰에도 보이실 겁니다. 점 3개 더보기를 터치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편집, 모두 선택, 만들기, 슬라이드 쇼가 보입니다. 만들기 선택하겠습니다. 만들기에서 콜라주 선택하겠습니다. 콜라주 선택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서 콜라주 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합니다. 콜라주 하고 싶은 사진. 자, 사진 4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콜라주 모양, 즉 하나의 틀에 3개의 사진 또는 4개의 사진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진을 선택하고 콜라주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사진이 배치가 됐습니다. 이것은 레이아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선택하면 자, 선택한 레이아웃 형태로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서 약간씩 사진을 변경시킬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자, 위쪽으로 올리고 내리고 자, 이런 식으로 변경합니다. 제가 레이아웃 선택하고 있습니다. 자, 선택한 형태대로 바뀐 걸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레이아웃 다시 바꿔봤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바로 공유도 가능합니다. 저장하고 나서 공유 버튼 있습니다. 저장은 우측에, 공유는 좌측에 있습니다. 공유 선택해서 공유 나와의 채팅으로 넘겨보겠습니다. 나와의 채팅 갔더니 이렇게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로 버튼 이용해서 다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더보기 선택해서 만들기, 콜라주 다시 갑니다. 이번에는 다른 사진으로 콜라주 해보겠습니다. 선택해서 여기는 익산 국화축제에 다녀온 사진입니다. 콜라주 4개의 사진을 선택했습니다. 자, 콜라주 레이아웃 해봅니다. 자, 사진 배치 살짝살짝 움직여서 해줄 수 있습니다. 선택 다시 했습니다. 그리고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하면 콜라주 앨범으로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콜라주한 사진, 즉 여러 장의 사진을 한 장으로 바꾸는 작업 콜라주입니다. 공유해서 나와의 채팅으로 올렸습니다. 그럼 여기에 콜라주 사진 올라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콜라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보기 터치, 만들기 터치, 콜라주 터치 같습니다. 자, 이제 콜라주 사진 선택합니다. 자, 세 장의 사진을 선택했습니다. 콜라주 터치했습니다. 사진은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보이는 대로 살짝 움직여서 배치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배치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여러분, 테두리 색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테두리 색상 바꿀 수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바꾸실 수 있고요. 빨강색을 선택하면 빨강색으로 테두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 두께입니다. 테두리 곡선과 두께 여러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색상과 곡선, 테두리의 모서리 곡선과 테두리의 두께를 조절했습니다. 그리고 이 창 테두리 두께 조절할 수 있는 창 닫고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버튼. 저장되었습니다. 콜라주 폴더에 저장되었는지 가보겠습니다. 뒤로 버튼, 앨범, 콜라주 폴더에 저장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클릭하여 우리가 만든 콜라주 폴더 안에 저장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로 가기 하겠습니다. 콜라주 다시 한번 갑니다. 만들기, 더보기 터치하면 만들기, 클릭, 콜라주, 클릭, 그래서 콜라주 사진 선택하겠습니다. 5개를 선택하겠습니다. 콜라주 사진 5개 선택했습니다. 터치해서 5개의 위치 레이아웃 했습니다. 이렇게 정해놓고요. 사진 살짝 움직여서 배치해 놓고, 사진을 저장하시기 전에 여러분 테두리를 지정합니다. 저장 버튼 누르시기 전에 하셔야 됩니다. 색상 선택하겠습니다. 빨강으로 이번에는 선택하고요. 곡선 설정해주고 테두리 두께 설정해 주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마우스와 제가 지금 좌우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갈수록 사진들의 곡선이 변화되는 거 보고 계시죠? 그리고 테두리의 두께도 변화되는 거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우측으로 가면 더 두꺼워지고 좌측은 얇아집니다. 이렇게 해놓고 저장하겠습니다. 닫고 저장하겠습니다. 닫고 저장 버튼 눌러서 저장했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앨범으로 가서 콜라주 여기 저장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공유 버튼 눌러서 여러분 공유시키셔도 됩니다. 나와의 채팅에 올라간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사진은 테두리를 적용하지 않은 사진이고요. 아래에 있는 사진은 테두리가 적용된 사진입니다. 자, 테두리가 적용된 사진이 좀 더 예뻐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뒤로 버튼 누릅니다. 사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사진 터치하십시오. 더보기 터치하겠습니다. 만들기 터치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하이라이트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영상 터치하시고, 자, 사진 선택해 보겠습니다. 사진 선택 터치. 자, 6개의 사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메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영상 터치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영상 만들었습니다. 자, 음악과 같이 이렇게 움직임을 주는 영상입니다. 활기찬 음악이 바뀌죠. 활기찬 음악입니다. 자, 여유로운, 자, 편안한 음악으로. 자, 이 음악은 자동으로 핸드폰에서 지정이 된 음악이었습니다. 즐거운 코믹, 자, 편안한 음악으로 다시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악 우리 설정한 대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저장. 하이라이트 동영상 저장 중이라고 메시지 떴습니다. 동영상을 저장했어요 라고 떴어요. 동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확인하기 전에 공유부터 해볼까요? 공유.
터치한 다음 나와의 채팅으로 가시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분이 몇 개의 이미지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카톡으로 지인들께 보낼 수도 있고 본인 나와 채팅으로 올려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잠시 진행되는 걸 보겠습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자, 확인하셨죠? 자, 뒤로 가겠습니다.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는지 갤러리 앨범에 가서 보겠습니다. 자, 앨범입니다. 앨범의 비디오 에디터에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 에디터라는 앨범입니다. 터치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저장된 우리가 만든 하이라이트 영상, 즉 동영상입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음소거가 되어 있는데 터치해서 소리까지 나오게 했습니다. 자, 진행 과정 여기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짧은 영상 같이 확인했습니다. 뒤로 가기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영상 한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선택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이동한 뒤에 더보기, 만들기, 하이라이트 영상 선택하고 하이라이트, 자, 9개의 영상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하이라이트 영상 선택합니다. 자, 영상 바로 진행됩니다. 이 음악은 저작권 걱정 안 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약 18초짜리 영상입니다. 여기서 이제 공유시켜 보겠습니다. 공유하기 전에 저장부터 하겠습니다. 저장, 동영상 저장 중 비디오 에디터라는 앨범에 저장된 걸 여러분 확인했습니다. 저장되었습니다. 그리고 공유 터치하여 공유도 나와 채팅에 올렸습니다. 자, 동영상은 약간 시간이 걸립니다. 자, 방금 전에 올린 건 12초짜리 영상이었고요. 지금 올린 건 18초 영상입니다.
진행되는 걸 한번 우리가 직접 확인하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하이라이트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자, 갤러리로 가겠습니다. 갤러리에서 더보기, 만들기, 여러분 하이라이트 영상, 영화, GIF, 콜라주가 있는데 여러분 영화와 GIF는 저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하이라이트 영상과 콜라주는 여러분이 꼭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이라이트 영상 한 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더보기, 만들기 메뉴입니다. 하이라이트 영상 선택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영상 총 60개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 이 중에 10개만 선택하겠습니다. 자, 3개 선택되어 있다고 3자 보여지고 있습니다. 10개까지 선택했습니다. 60개 중에 10개. 아래쪽에 보면 하이라이트 영상 선택합니다. 자, 그럼 음악은 자동입니다. 코믹스러운 음악, 즐거운 음악, 편안한 음악, 활기찬 음악 여러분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코믹 음악 선택해 볼까요? 20초 영상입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자, 좀 보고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터치했습니다. 동영상 저장 중이라고 자, 떴고요. 자, 비디오 에디터에 동영상을 저장했어요 라고 떴습니다. 이제 보겠습니다. 뒤로 가기 해서 앨범에서 비디오 에디터, 비디오 동영상입니다. 여러분 찾아보겠습니다. 살며시 내려가서 이곳입니다. 여러분 비디오 에디터 터치해서 20초짜리 영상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비디오 에디터로 가보시면 지금 현재 음소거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터치해 보시면 자, 음소거 해제, 자, 소리 들리지요? 다시 음소거, 소리 스위치 음소거 하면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터치해서 여러분들 동영상 보실 때 음소거가 되어 있는지, 플레이 버튼이 되어 있는지, 진행되고 있는지 아니면 일시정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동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일시정지 상태고요. 터치하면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진행은 되고 있는데 음소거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상은 움직이지요. 그리고 영상, 자, 음소거 해제하시려면 터치하면 소리도 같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영상 멈춤 하면은 이렇게 삼각형 버튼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뒤로 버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콜라주와 하이라이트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